혜전대 제과제빵과가 궁금해? 그럼 알려줄게. 1996년 최초로 개설된 제과제빵학과.
그곳이 바로 여기 혜전대학교야. 우리 학교는 세계적인 수준의 완벽한 실습과 다양한 실습실로 이루어져 있어. 또 뚜레쥬르, 이성당, 홍정원 베이커리, 파리크라상 등 다양한 산업협력업체가 있어 취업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지. 더 자세한 취업 관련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줘.
우리 학교는 기초부터 심화과정까지 다양하게 배울 수 있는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어서 자격증이 없는 친구들도 어렵지 않게 배울 수 있어. 우리가 하는 실습을 한번 보여줄게. 어때? 우리 학교 실습 멋지지? 우리 제과제빵과는 신입생인 1학년, 졸업생 2학년이 아닌 3년제로 학제를 바꿔서 더 다양해진 수업 방식과 자기계발, 취업 준비에도 도움이 돼. 아! 그리고 대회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도구와 실습실을 지원해주고 있다고. 혜전대학교 제과제빵과는 1인 1실습이래.
1인 1실습은 먼저 교수님의 시연을 보면서 공정 과정을 익힌 후 학생들이 실습하는 세미나 방식과 함께 운영되고 있어. 1인 1실습은 실습에 와서 분할만 하고 가는 게 아니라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품을 완성할 수 있고 그 제품에 대해 교수님께 다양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 그 피드백을 참고하여 실수했거나 부족했던 부분을 다음 실습 때부터 수정 보완하면 너의 실력이 많이 향상될 거야.
대학에 들어왔는데 동아리 한번 즐겨봐야 되지 않겠어? 제과제빵과 동아리에는 5개의 동아리가 있는데 한번 보여줄게.
어때? 정말 멋있는 동아리가 많지? 만약 너가 만들고 싶은 동아리가 있다면 너가 한번 만들어봐. 동아리의 장점은 일단 수업 시간 이외에 자신이 하고 싶은 활동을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점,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취업할 때 도움이 되는 점, 그리고 선후배 간의 친목도 키울 수 있지. 뿐만 아니라 학생회나 학교 활동을 참여하다 보면 전국 각지에서 오는 제과제빵에 열정이 있는 친구들과 친해지기 좋아.
휴. 뭐라고? 너 지금 제과제빵은 학원에서 배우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한 거야? 전혀 아니야. 내가 학원이랑 학교 둘 다 다녀봤는데 확실히 제과제빵의 원리나 이론적인 건 솔직히 학교에서밖에 못 배우지. 그리고 단순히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제품을 개발하고 연구까지 할 수 있도록 연습도 할 수 있어.
혜전대 교수님들은 많은 경력을 가지고 계시고 제과제빵 산업기사 개발위원, 국가기술자격제도 개발위원 등 많은 활동을 하셔. 겸임 교수님들은 현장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 현장, 취업, 대회 관련하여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현재 제과제빵 트렌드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기회가 돼.
지금까지 혜전대 제과제빵학과에 대해서 설명해봤는데 어때?
좋아.
최초로 만들어진 제과제빵학과라 그런지 더 솔깃하지?
응.
학생들을 위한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제과제빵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배워보고 싶다면
바로
여기 혜전대학교로 와.